다음 신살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기해일주에게 병오년에는 오화 도화살의 기운이 도래합니다. 도화살의 기운은 자신의 의도와 상관없이 외부의 주목과 관심을 받게 되는 기운입니다. 그런데 외부에서의 관심이 커지면 자연스럽게 본인도 그러한 흐름에 맞추게 되면서 기운 작용이 더욱 강화되어 갑니다. 다만 도화살의 기운은 무조건 긍정적 관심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시기와 질투 또는 구설로 작용하기도 하면서 부정적 주목도를 높이게 됩니다. 이는 같은 생각과 같은 행동을 해도 남들보다 더욱 주목을 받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기해일주에게 오화 도화살의 기운은 편인이 됩니다. 인성의 기운이 도화살로 작용하는 것은 내면의 깊이가 깊어지면서 분위기와 지성미 또는 무게감이 커지는 쪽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화기운의 특성상 인성의 잠재된 기운임에도 불구하고 충동적으로 솟구치게 되는 면도 생기기 때문에 기해일주는 본인 스스로 이러한 돌발적 느낌에 대해서는 일관적이고 개연성 있게 기운이 흐를 수 있도록 미리미리 제어하면 좋을 것입니다. 다음 기해일주 일지 해수는 역마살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기해일주는 직장의 이동이나 집의 이동, 몸의 이동 등이 많을 수 있고 답답하게 한 곳에만 머무르는 일보다 적당히 움직임이 있는 직업 등이 어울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해일주에게 병오년에 오화 도화살의 기운이 도래하는 것은 머무는 자리를 탄탄하게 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익숙함 속으로 사람들을 모으게 되고 그 안에서 자신의 계획을 실현하고 현실적 성과를 거두게 됩니다. 이는 그간 기해일주가 분주하게 이곳저곳을 뒤지면서 두서없이 기회를 찾았다면 병오년에는 안정적으로 정리가 되고 기반이 잡힐 수 있으며 활동의 주도권을 잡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기해일주는 병오년에 양인살의 기운을 맞이하게 됩니다. 양인살은 그 자체로 저돌적이고 고집스러우며 투쟁적인 기운이 됩니다. 그래서 긍정적 작용을 한다면 확실한 성과를 거둘 수 있지만 부정적으로 작용한다면 과도하게 기운만 발산하고 벌어진 상황들에 대한 뒷수습으로 피곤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해일주에게 병오년의 양인살 기운은 인성의 기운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강력한 자기만의 믿음과 확신이 생기고 그것은 뚜렷한 고집과 근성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그런 만큼 외부의 압박이나 책임의 무게에 대해서 밀리지 않고 꿋꿋하게 버틸 수 있기도 하고 자신의 일을 행함에 있어 지속적인 에너지를 받게 되기도 합니다.
다만 자기 확신과 고집스러움이 강해지면 유연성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확신을 가지고 행하는 일이 맞는 방향성일 때에는 크게 인정을 받을 수 있지만 틀린 방향성일 때에는 또 그만큼의 부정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해일주는 병오년에 어떤 선택에 있어서 크게 틀릴 것으로 보이지 않고 설령 일부 틀림이 있다고 해도 주도권을 잡으면서 본인의 패턴으로 상황을 아우르고 잘 정리하여 현실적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히려 우려할 것은 어떤 선택을 잘 하냐 못하냐가 아니라 아예 아무런 선택도 안 하고 기존의 상황에 안주하는 것이기에 이 부분만 주의하면 좋을 것입니다. 다음 십이신살의 관점에서 일지 해수를 기준으로 병오년의 지지인 오화는 육해살이 되고 일지 해수는 지살이 됩니다. 육해살은 명칭의 의미로만 보면 육친, 즉 가족이 해를 입는 살이 됩니다. 그런데 그 의미의 극단적 부정성과 달리 기운 관계의 작용으로 이해를 한다면 충분히 그 긍정성을 찾을 수 있습니다. 육해살은 기준이 되는 일지 해수가 기운 흐름에 있어 마지막 힘을 발휘하는 몰입의 단계가 됩니다. 그만큼 일지 해수의 작용에 있어 군더더기 없이 집중력이 커지는 것입니다. 이는 기해일주 전체의 관점에서 보면 일지 해수 편재의 기운이 빠르게 오화 편인의 기운으로 수렴하면서 일간 기토가 좀 더 편안하고 익숙하게 목표하고 계획한 바를 이루도록 돕게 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해살은 지계의 지지대에 비유되기도 하는 살인데 이 기운이 인성으로 작용하는 만큼 자신과 세상을 향한 지지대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크게 품고 크게 버티면서 자신의 끼와 재능을 좀 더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고 많은 사람들 앞에 드러내어 기쁨과 효용성을 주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크게 형성되는 인성의 잠재력을 제대로 풀어내기 위해서는 적당한 위기감과 절박함, 책임의 무게감 속에 들어가면 좋고 자신만을 위함이 아닌 좀 더 큰 공동체의 명예와 혜택을 위해 움직이려 할 때 그에 걸맞게 더 큰 주변의 지지도 함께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는 또 다르게 해석하면 기해일주가 병오년에 어떤 압박의 상황에 처했을 때 그것은 부정적이거나 피해야 하는 상황이 아니라 긍정적으로 풀어낼 수 있는 기회의 시그널로 생각하면 좋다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십이운성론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기해일주 일지 해수는 십이운성론의 관점에서 태의 흐름이 됩니다. 태는 엄마 뱃속에 아기의 씨앗이 자리 잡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직 신체 발현은 안 된 상태가 되고 이는 잠재력은 있지만 상당히 불안정한 느낌이 됩니다. 다만 아직 발현이 안 됐다는 것은 그 자체로 가능성의 덩어리인 것이고 어떤 쪽으로든 발현할 수 있기에 유연한 상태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태의 기운은 강력하게 그 기운을 깨우고 이끌어줄 흐름을 만나면 좋습니다. 이러한 기해일주의 태의 기운에 대해 병오년에는 건록의 기운이 도래합니다. 건록은 일간의 기운 흐름에서 제왕이라는 절정의 바로 전 단계의 기운이 됩니다. 그래서 여전히 정점을 향한 목표의식이 강하게 남아있으면서 아직 완전히 정점에 이른 것은 아니기 때문에 외부의 견제는 제왕에 비해 덜한 상태입니다. 또한 장생과 목욕, 관대의 흐름을 지나온 기운이기 때문에 의욕만 넘치고 유연함이 부족한 상태가 아니라 완숙미가 자리 잡고 융통성 있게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적당한 여유로움과 열정, 지혜가 균형감을 이룬 흐름이어서 보통 십이운성론의 기운 흐름에서는 건록을 가장 긍정적으로 보기도 합니다. 다만 이러한 완숙한 상황 조율 능력은 자신의 부정성에 대해서도 부드럽게 넘기고 무시하려는 특성으로 나타나기에 목욕의 단계와는 또 다른 느낌의 아나무인적 모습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건록은 각종 구설수를 지혜롭게 다룰 수 있다는 의미가 있을 뿐 무조건 아무런 구설 없이 안정적이기만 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리고 기해일주의 태의 기운이 병오년에 건록의 기운을 맞이하는 것은 잠재력은 크지만 아직 정제되고 정리되지 않은 태의 기운이 경험 많고 안정적인 건록의 기운에 의해 보호되고 이끌림을 받는 모양새가 됩니다. 그만큼 기해일주에게는 일지 해수 편재의 기운이 자극도 받지만 안정적으로 정리되고 보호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기해일주가 병오년에 탄탄하고 알차게 실속을 챙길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상황의 주도권을 잡고 정확하게 필요한 조치와 핵심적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이고 익숙한 상황으로 몰고 가면서 본인에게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다만 인성의 안주하고자 하는 마음이 큰 한 해이기 때문에 본인 자신의 주체적 힘과 독립적 기질이 좀 더 발현되도록 근력운동과 기립근 강화 운동을 해주면 좋을 것이고 자신에게 적극성을 불어넣어 줄 수 있는 든든한 사람의 기운을 받는 것도 괜찮을 것입니다.